갓포에라? 닉네임에서 약간 예, 죄인의 냄새가 나는데요? 승률 나보다 높아. 사람들 왜 크리스티 안하고 에디 하냐고요?
Vai ter que se ver comigo.
아, 크리스티보다 에디가 좀 더 reach가 길걸요? 아닌가? 내가 알기로 그런데. 야, 이분 갓포에라 하시는 분이야. 나는 카포 뒤엔 손밖에 못하는데, 아, 이분 죄인을 굉장히 잘 알 것 같은 냄새가 난다. 나의 갓포 조합으로 이겨주지. 가포 어퍼! 가포 양잡! 어, 뭐야? 양잡 했는데. 가포 양잡! 아, 뭐야 이거 command 왜 이래. 어퍼. 오, 제법 안 오시는데요. 여기서 일단은 기를 한번 모아줍니다. 그 다음에 오는 타이밍에 뒤엔손. 아, 나이스. 조금 때렸어. 그래서 기를 한번 모아주는 척 뒤엔손. 형님! 어, 뒤에손! 아, 뒤에 쩔어. 뒤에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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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! 왼! 손!
컴퓨터로 태그 이렇게 하나요?
뒤! 왼! 손!
우.
뒤! 왼! 손! 맞아줘요! 맞아달라고요! 맞아주세요! 맞아주세요! 제가 졌습니다. 제가 졌습니다. 엄청나구만. 아! 아, 잠깐 배빵! 아니, 형님! 미안해요. 아니, 왜 이렇게 잘해, 이 사람? 어, 어, 뭐 해야 돼? 카포에라 기술을 모르겠어. 지금이냐? 하하. <laughs> 다 막는데? 오예. 아이, 기술을 못 쓰겠어요. 아, 할 게 없어. 아, 죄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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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. 바꾸고, 뒤에 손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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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진짜! 너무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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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, 아! 젠장. 잘한다. 굉장하군. 아, 어떻게 흘렸어? 나이스.
형님, 지옥의 이. 와, 다. 이분 닉네임이 괜히 가포에라가 아니야. 가포에라 주캐다. 지옥의 이지. 그렇지. 이건 막을 수 없다. 지옥의 이지. 이거 막을 수 없죠? 지옥은 안 쓸 거야. 뒤에선. 나이스 개굴! 간다. 어디 가냐? 지옥의 이지. 지옥의 중단. 지옥의 형님. 지옥의 형님. 아이, 뒤굴렀어. 망함. 지옥의 이. 아. <laughs> 아. 잘하네. 개고수네.
Lucky Box.
아, 지옥에 가버렸네. 어, 잘하는구만. 프로필? 오, 카즈야, 카즈야랑 스티브 하시는데요?